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네. 일단 선생님 행사에 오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일단 오늘 의상은 제가 화이트로 깔끔하게 좀 표현해 봤어요. 제 올해 제가 추구하는 컨셉이기도 하고요. 조금 더 여성스럽고 럭셔리함을 좀 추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추천해드리는 스타일링은 사실 올해 좀 트렌드 컬러가 되게 핫해요. 이런 아주 진한 코랄 핑크라던가 아니면 오렌지 아니면은 푸른 컬러들 이런 게 유행이라서, 근데 그걸 소화하기에 전체적으로 그런 컬러를 만약에 입으신다면 너무 부담될 수 있으니까 포인트로 살짝살짝 이렇게 넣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서요. 네. 그 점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얼굴, 얼굴, 얼굴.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원래도 이상봉 선생님과 같이 한번 화보 찍어준 게 있는데 그때 옷이 되게 예뻐서 가지고 이제 관심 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런칭하니까 한번 보러 왔습니다.
저도 이상봉 선생님의 옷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렇게 언니들이 먼저 이상봉 선생님을 만나 뵙게 돼서 저도 같이 이렇게 오게 되었어요.
저는 약간 살짝 시크한 느낌이고요. 아연이는 이제 약간 귀여우면서 살짝 섹시한 느낌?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